안녕하세요. 만나앤미입니다. 건조한 요즘 건강 잘 챙기고 계실까요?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 안 받고 누구나 알고 있는 건강법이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특히 스트레스 안 받기, 잘 먹는 건 정말 자신 있는데 스트레스 안 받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을 때 물멍과 식멍 어떠세요? 건조한 실내에 천연 가습기로 미니 분수에 물이 떨어지는 소리에 힐링이 저절로 됩니다. 따라만 오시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시작해 볼게요. 백자갈을 세척해 줍니다. 백자갈은 나중에 분수한 모터 위에 올려둘 것이라서 깨끗하게 해두지 않으면 모터에 분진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비단이끼도 물에 담궈줍니다. 큰 유리수반에 작은 유리병을 넣습니다. 위치는 산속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으로 하려면 뒤쪽이 제일 좋아요. 하지만 가운데 두어도 좋습니다. 내가 스스로 하는 디아이와이 키트니까요. 유리수반 주위로 화산석 소립, 화이트스톤, 블랙스톤을 숟가락으로 가장자리에 흘리듯이 올려줍니다. 두껍지 않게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화이트스톤은 나중에 흙 위에 물처럼 표현할 것이라서 다 쓰지 않고 남기는 것을 추천드려요. 가운데는 넣지 않고 가장자리에 보이는 부분에만 넣어주시면 충분해요. 언덕처럼 뒤가 높도록 배양토를 넣어줍니다. 작은 유리병을 뒤쪽에 두었기 때문에 뒤가 높게 채워주시고 비탈길처럼 앞은 낮게 채워주세요. 상록 넉줄 고사리를 심고 싶은 곳에 심어주세요. 저는 위쪽에 하나, 밑에 하나 심어줄게요. 물에 잘 담궈둔 비단이끼를 이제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올려주세요. 비단이끼로 다 채우는 것이 아니니까 적당한 곳에 두시면 됩니다. 흙에 잘 부착되게 살짝 눌러주세요.
숲속 옹달샘에서 물이 퐁퐁 솟아올라 산 밑으로 졸졸 흘러내리는 것처럼 보이도록 아까 남겨둔 화이트스톤으로 표현해 볼게요. 그 다음에 중간 화산석 세 개를 배치해 볼까요? 그리고 화산석 소립을 비어있는 곳에 적당히 채워줍니다. 자, 이제 아까 미리 넣어둔 작은 유리병 안에 이물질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모터를 고장 없이 오래 쓰시려면 이물질이 없어야 합니다. 모터 설명을 좀 자세히 해드릴게요. 모터는 모터 본체와 미니 우산봉으로 되어 있어요. 모터는 늘 물속에서 전원을 켜야 합니다. 물 밖에서 공회전을 계속 돌리시면 고장납니다. 모터만 쓰시거나 미니 우산봉을 끼워서 쓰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물이 몽글몽글 옹달샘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시려면 모터 본체만 쓰시면 되고, 미니 분수처럼 보시려면 모터에 미니 우산봉을 끼우기만 하면 장착이 됩니다. 모터 자체에 삼 단으로 물 세기를 조절하는 것이 있어요. 또 미니봉도 물줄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조절하면 어떻게 모습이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일 단, 이 단, 삼 단입니다. 미니 우산봉 헤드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시면 크게, 작게 물줄기가 조절됩니다. 옹달샘이 작은 편이라 물을 세게 하면 물이 다 튀어서 흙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너무 흙이 과습이 되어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식물들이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미니 우산봉을 장착하신다고 하면 모터를 이 단으로 놓으시고 미니 우산봉도 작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터 본체만 쓰시면 이 내지 삼 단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대신에 물을 반만 넣어보고 보시면서 물을 채워 넣어주세요. 제일 중요한 건 작은 유리병 옹달샘 밖으로 물이 나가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전선이 뒤로 가게끔 모터를 넣어주시고 물을 반 채웁니다. 모터 위에 백자가를 살짝 올려주고 코드를 꽂고 보시면서 물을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줍니다. 내 공간에 작은 천연 가습기 미니 분수가 생겼어요.
깊은 산속 옹달샘에 새벽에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는 토끼가 되어보는 것도 좋겠어요. 흐르는 물소리에 마음이 차분해지고 파릇파릇 이끼와 고사리를 보며 눈의 피로도 풀어보세요. 내가 갖고 있던 스트레스들을 물속에 던져버리면 옹달샘물이 퐁퐁 솟아올라 산 밑으로 흘려보내듯 힘든 것들은 다 흘러갑니다. 그것을 내 마음속에 붙잡고 있지만 않으면 됩니다. 좋은 것으로 내 마음의 옹달샘을 채우면 담아져 있던 나쁜 것들은 다 넘쳐 흐르기 때문에 없애려고만 하지 마시고 좋은 것으로 마음을 채워주세요. 잠시 물멍, 식멍을 하고 나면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할 힘이 날 거예요. 자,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